850i 그란 쿠페인데요. 이거 지금 뭐 wrapping 해놨는데 타르투포 시트에다가 이제 시트 같은 경우에는 blue랑 red 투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wrapping을 하셔도 이쁠 것 같습니다. M 전용 wrapping. 850i도 지금 할인 많이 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850i 그란쿠페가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그란쿠페보다도 좀 쿠페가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M8도 그렇고 그란쿠페가 실용성은 좋지만 아무래도 뭐랄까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투더 쿠페가 더 이쁩니다. 그래서 M8도 할인 많이 되고 850i도 할인 많이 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출고 좀 바로 해드릴게요. M8 모델 이나라든가 M8 그랑 850i 그란쿠페.